영화 속에서 강력한 히어로가 악당들을 무찌르는 것처럼 체스에도 히어로가 등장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룩과 비숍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체스의 히어로라고 할 수 있는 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퀸은 룩과 비숍의 힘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룩처럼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비숍처럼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도 있죠. 하지만 퀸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꼭 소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자, 지금 퀸이 움직일 수 있는 칸은 총 몇 군데가 될까요? 자, 퀸은 위로 움직일 수도 있고 아래로 움직일 수도 있고 왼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비숍처럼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하죠. 자, 그렇다면 지금 퀸이 움직일 수 있는 칸은 총 몇 군데가 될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스물일곱 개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룩이 총 열네 칸을 움직일 수 있었고 비숍은 열세 칸을 움직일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퀸은 둘을 합쳐서 스물일곱 개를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강력한 기물이죠. 자, 그러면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색칠하는 칸이 퀸이 갈 수 있는 칸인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치 세븐 칸으로는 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대각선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디 식스 칸은 퀸이 갈 수 있는 칸일까요? 퀸이 대각선으로 이동하려고 보면 빗나가 버리고 말고 위로 이동하려고 해도 빗나가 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퀸은 디 식스 칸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퀸은 에이치 투 칸으로 한 번만에 이동할 수 있을까요? 자, 대각선으로 빗나가 버리고 말았네요. 자, 그럼 이 원 칸은 어떨까요? 자, 여기는 바로 퀸이 아래로 내려가면 되기 때문에 퀸이 이동할 수 있는 칸이죠. 자, 이렇게 우리는 퀸이 움직이는 방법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상대 기물을 잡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체스보드에 흑의 기물 네 개가 생겼습니다. 자, 퀸을 이용해서 이제 흑의 기물들을 잡아낼 텐데요. 자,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잘 세우셔야 돼요. 퀸을 움직일 건데 퀸이 네 번만 움직여서 흑의 기물 네 개를 모조리 잡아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움직일 때마다 흑의 기물을 하나씩 잡아내야겠죠? 자, 잠깐 영상을 멈추고 나서 생각해 본 다음 그 다음 다시 영상을 재생하도록 하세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어떻게 하면 네 개의 기물을 모조리 잡을 수 있을지 잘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정답을 찾으셨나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흑의 기물들을 잡아보도록 합시다. 자, 어떤 기물을 먼저 잡으면 좋을까요? 왼쪽에 있는 흑의 룩을 먼저 한번 잡아봅시다. 자, 흑의 룩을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으로 어떤 기물을 잡으면 좋을까요? 밑에 있는 비숍을 잡게 되면 그 다음으로 잡을 수 있는 기물이 없으니 오른쪽 위에 있는 흑의 비숍을 잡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수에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비숍과 룩을 이렇게 잡아냈습니다. 그런데 백의 퀸은 지금 B열에 있기 때문에 씨 원 칸에 있는 흑의 비숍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답이 아니겠죠. 자, 그러면 어떤 기물을 먼저 잡아야 될까요? 네, 정답은 왼쪽 위에 있는 흑의 룩을 먼저 잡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수에 오른쪽에 있는 비숍을 잡고요. 다음에 룩을 잡고 마지막에 씨 원 칸에 있는 흑의 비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퀸이 네 번만 움직여서 흑의 기물 네 개를 모조리 잡아냈습니다. 자, 정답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것은 각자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네, 그러면 다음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백과 흑의 기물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잘 보시면 지금 퀸이 흑의 기물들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룩이 퀸의 길을 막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오른쪽에 있는 흑의 비숍을 한번 공격을 해보죠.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 가로막고 있는 지 쓰리 칸에 있는 백의 룩을 움직이고 나면 우린 다음 수에 흑의 비숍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되는 거는 비숍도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기물이기 때문에 우리 퀸이 잡힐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돼요. 자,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흑의 룩을 한번 공격해 봅시다. 자, 그러려면 먼저 씨 쓰리 칸에 있는 백의 룩을 이렇게 움직여야겠죠? 만약 흑의 룩이 도망가지 않는다면 우린 다음 수에 이렇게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체스보드에 백의 퀸과 흑의 룩이 있는데요. 퀸이 룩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퀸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멀리 이동한다 그래도 지금 룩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퀸을 두 번 만에 움직여서 흑의 룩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그거는 매우 쉽겠죠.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자, 백의 퀸이 두 번 움직여서 흑의 룩을 잡을 텐데 총 몇 가지 방법으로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 잠깐 영상을 멈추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미의 다리가 몇 개일까요? 거미의 다리는 여덟 개죠. 네, 지금 정답이 여덟 개입니다. 자, 이제 퀸을 한번 움직여 보죠. 자, 퀸을 위로 움직인 다음 오른쪽으로 가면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정답인 칸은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을 해둘게요. 자, 다음으로 퀸을 오른쪽 대각선으로 이동한 다음 또 대각선으로 이동해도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빨간색. 자, 그 다음 퀸을 아래로 이동한 다음 대각선으로 이동해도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벌써 세 군데를 찾았습니다. 자, 또 찾아보도록 하죠. 이번엔 대각선으로 이동한 다음 오른쪽으로 가면 흑의 룩을 잡을 수 있고, 아니면 오른쪽으로 먼저 간 다음 대각선으로 이동해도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벌써 다섯 개를 찾았고요. 자, 퀸을 조금 더 멀리까지 이동한 다음 밑으로 이동해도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죠. 네, 벌써 여섯 개나 찾았습니다. 자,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퀸을 오른쪽으로 이동해 봅시다. 오른쪽으로 이동한 다음 위로 가면은 흑의 룩을 잡을 수 있고요. 자, 이번엔 좀 더 멀리까지 가보죠. 룩을 지나쳐서 오른쪽 끝까지 이동한 다음 왼쪽 대각선으로 이동하면 흑의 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총 여덟 가지 방법으로 흑의 룩을 두 번 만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퀸은 굉장히 강력한 기물이니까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퀸을 생각할 때는 룩과 비숍을 합쳐놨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